안녕하세요, 이에르메스입니다. 오늘은 매니아님 아이 많이 준비했습니다. 아주 앙증맞은 아이들도 많고요. 또 코노리톱스 요런 아이들 아주 알차게 따글따글 키워놓은 그런 아이들 많고요. 에오니움도 있고 가격은 다 착하게 나왔습니다. 보시고 힐링도 하시고 예쁜 아이들 찜도 해주시기 바랍니다. 오늘 내주신 분은 야전님이시고요. 공일공 이팔사일 팔사이영으로 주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일 번부터 한번 보겠습니다. 일 번 매금장미고요. 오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. 와, 이 아이는 두수가 많습니다. 자, 작은 얼굴들 좀 촉박하게 엄청 많이 달았네요. 자, 잎장에는 약간 프릴감 있는 부분도 있고 안쪽 잎장이 똘똘 말려있는 이 모습이 너무 예쁩니다. 자, 그리고 여기 잎장이 약간 하얗게 있는 거는 칼슘제 주고 난 그 약흔이 조금 남은 겁니다. 자, 화분은 이렇게 키가 높은 아이고요. 이 번 청법사고요. 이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. 앞쪽으로 생얼이 이렇게 많이 나와 있습니다. 아주 화사한 꽃이 핀 듯 이렇게 돼 있고요. 뒤쪽으로는 철화가 엮여 있고요. 여기 철화에서도 작은 생얼들이 많이 나오고 있죠. 밥도 꽉 차 있고 보기 좋습니다. 그리고 화분은 양이분인데요. 여기 앞쪽에 보시면 구울 때 살짝 터진 자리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더 착하게 가격을 냈습니다. 양이분에 담아놓고 이만 오천 원이면 너무 착하죠. 그 다음 삼 번 수채화고요. 이만 칠천 원 나왔습니다. 여기도 두수는 제법 많네요. 전체가 한 십 도는 충분히 나오겠고요. 안쪽에는 녹금으로 돼 있고 가장자리 핑크 진하게 들어갔습니다. 그리고 화분은 또 생경분입니다. 자, 화분값까지 포함해서 이만 칠천 원이면 다 착하고요. 그 다음 사 번 샤넬이고요. 오만 삼천 원 나왔습니다. 샤넬은 몸값이 좀 있지요. 이렇게 큰 얼굴도 있고 또 작은 얼굴들도 있고, 자, 색감은 진하게 올라가고 있습니다. 밑에도 이렇게 자구들이 빠글빠글 나오고 있습니다. 그리고 화분은 읍내분, 요거 화분값만 해도 오만 삼천 원은 다 넘는 아이죠. 자, 이렇게 큰 아이인데 화분 포함 오만 삼천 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오 번 레드 딤플이고요. 이만 팔천 원 나왔습니다. 위쪽에 큰 얼굴이 있고 여기 밑에 보세요. 자구들 빠글빠글 이렇게 달아주고 있고 그 밑으로 또 있습니다. 요것도 색감도 참 예쁘고요. 자, 그리고 또 화분도 예운분입니다. 화분값만 해도 이만 얼마 할 겁니다. 자, 그런데 식물 포함 이만 팔천 원 가격 너무 좋네요. 그 다음 육 번 붉은 끝동 철화고요. 이만 삼천 원 나왔습니다. 앞쪽에 생얼이 큼직하게 들어가 있고요. 이쪽으로는 철화가 좀 조금 있는데 중간에도 생얼도 섞여 있고 잎장 끝에 붉은 빛도 좀 들어가고 있고요. 자, 이렇게 또 수형은 부채처럼 딱 이렇게 펼쳐져 있고요. 그 다음 칠 번 붉은 악마고요. 삼만 구천 원 나왔습니다. 위쪽에 큰 얼굴 달아주고 있지요. 자, 옆으로 자구가 많습니다. 요거는 잎장 제일 안쪽이 아주 진한 자주빛 다 들어가 있고요. 오히려 검은 느낌이 들 만큼 요 정도로 자, 돼 있고요. 목대는 굵직하고 두수도 많지요. 그리고 화분은 요거 고센분 앞에 노란 꽃을 환하게 펼쳐가지고 이렇게 대비되게끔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.
그 다음 팔 번 선스타고요. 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. 목대는 다 목질화 되어 있고요. 입장 가장자리로 색감도 잘 올려주고 있고 지금 요렇게 꽃대를 머금었습니다. 아주 자잘한 핑크빛 꽃을 보여줄 요런 아이, 이쪽으로 꽃대를 다 머금었네요. 자, 화분하고 전체 보시고요. 그 다음 구 번 머니메이크 금이고요. 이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. 요건 전체 한 몸 군생이 이렇게 크게 생겼습니다. 색감은 핑크빛 다 올려주고 있고요. 자, 가장자리에 금빛이 좀 더 화사하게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화분하고 전체 모양 보시고요. 그 다음 십 번 백봉이고요. 삼만 팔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요쪽은 전체가 한 칠 두? 저 요, 요쪽도 꽃대가 나오는 건지 작은 애가 살짝 고개 내밀고 나옵니다. 뽀얀 분에 가장자리 핑크빛이 은은하게 들어가고 있습니다. 자, 요거는 화분이 또, 어, 무슨 공방이라고 적혀 있는데 제가 좀 잘 못 알아보겠습니다. 수제 공방분에 담은 백봉이 자, 삼만 팔천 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십일 번 오십영옥이고요. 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살짝 물고픈 느낌은 있죠. 이제 물을 줘놔서 금방 또 탱글탱글해질 것이고요. 자, 오렌지색으로 이렇게 꽃을 또 보여주고 있습니다. 화분은 우암도의 분에 담아져 있고요. 자, 여기 보시면 위에 모양이 살짝 오므러진 요런 아이가 전부 꽃대입니다. 그 다음 십이 번 라멜라떼 철화고요. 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생얼이 좀 많고요. 여기도 입장 끝에 빨간 색깔 올려주고 여기 끝에는 철화가 엮여가고 있습니다. 자, 화분은 우암도의 분 같네요. 그 다음 십삼 번 프랭크고요. 만 천 원 나왔습니다. 이 아이 색감 한번 보세요. 와, 빨갛게 색감을 진하게 다 올려주고 있네요. 자, 그리고 화분은 또 요런 화분, 어, 하얀 바탕에 파란 나무가 그려져 있습니다. 그 다음 십사 번 블랙캐시미어고요. 만 삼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큰 얼굴이 하나 이렇게 있고요. 입장에는 진하게 색감 다 올려주고 있습니다. 자, 요거는 공방 화분인데 화분값이 아마 만 오천 원은 그렇게 충분히 할 겁니다. 그 다음 십오 번 브라운 줄리고요. 이만 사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요거는 한몸 군생입니다. 전체가 한 십 두는 되겠네요. 위에 요렇게 모양 한번 보세요. 이렇게 뭐 무늬가 그려져 있는 요런 아이. 와, 십 두 군생인데 여기를 또 한 당분에 담아놓고 화분값까지 포함해서 이만 사천 원 나왔습니다. 와, 또 씨방도 맺혀 있고 요거 멋지네요. 그 다음 십육 번 알스톤이고요. 이만 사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알스톤이 몸값이 꽤나 있습니다. 자, 사이즈는 종이컵하고 이렇게 크게 한번 더 비교하시고요. 또 꽃 피면 꽃도 참 예쁜 아이죠. 자, 요것도 한 당분에 담아놨고요. 그 다음 십칠 번 홍동백금이고요. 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위쪽에 이렇게 얼굴이 있고 옆으로 얼굴들 여러 개 달아주고요. 색감은 붉은 빛을 많이 가지고 있는 아이죠. 자, 요거는 예운에서 나온 휴식분입니다. 뭐 화분값 채 안 되게 지금 나왔습니다. 자, 만 이천 원입니다. 그 다음 십팔 번 수채화고요. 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여기는 전체가 한 오 도 되겠습니다. 자, 녹금 있고 핑크빛 다 들어갔고요. 자, 요것도 휴식분입니다. 화분이 상태가 아주 깨끗하니 좋네요. 자, 거의 뭐 식물값은 안 치고 이렇게 가격을 다 매겼습니다.
그 다음 십구 번 핑크 여왕 철화고요. 이만 팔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쫌쫌하게 철화가 쫙 엮여가고 있지요. 자, 어두운 핑크빛 쭉 들어갔고요. 그리고 요거는 화분이 할미할비 수제 화분 라꾸분입니다. 자, 요게 이만 팔천 원이면 화분값도 안 되는 아이죠. 아주 착하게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이십 번 슈가베이비고요. 만 구천 원 나왔습니다. 와, 이 아이도 예쁩니다. 위쪽에 큰 얼굴이 있고 옆으로 자구들 여러 개 있습니다. 색감도 너무 예쁘게 들어갔지요. 가장자리 빨갛게 색감 다 올려주고 있고요. 자, 요런 사각분에 담아져 있습니다. 그 다음 이십일 번 라울이고요. 만 원 나왔습니다. 자, 얼굴들이 여러 개 모여있고 입장은 아주 동글동글 통통합니다. 끝부분에 붉게 색감 올려지고 한 당분에 담아져 있습니다. 그 다음 이십이 번 핑크드림이고요. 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여기도 두수는 여러 개 모여 있습니다. 한 팔 두는 충분히 되겠네요. 자, 노금의 가장자리 핑크빛 은은하게 다 들어갔지요. 자, 요거는 또 화분이 도원분입니다. 자, 이렇게 굽을 보시면 이렇게 도원분은 좀 특색이 있더라고요. 그 다음 이십삼 번 염좌고요. 만 원 나왔습니다. 입장마다 색감을 빨갛게 잘 올려주고 있지요. 자, 끝부분이 아주 윤기도 반짝반짝 하면서 참 예쁩니다. 자, 화분 모양 보시고요. 그 다음 이십사 번 캔디케인금이고요. 만 원 나왔습니다. 색감 올린 거 보세요. 요 아이가 와, 핑크빛 너무 잘 올렸네요. 아주 화사하게 색감 다 올려주고 화분은 또 한 당분에 담아져 있습니다. 화분값 치고 하시면 요거 다 너무 착하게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이십오 번 멀로고요. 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. 앞쪽에 큼직한 얼굴이 있고 옆에 또 하나 둘 요렇게 사, 삼 도로 되어 있습니다. 뽀얀 분에 손톱 끝에는 붉은 점 꼭 찍어주고 있지요. 자, 요렇게 화분 모양 보시고요. 그 다음 이십육 번 성령이고요. 만 육천 원 나왔습니다. 요쪽 큼직한 얼굴이 있고요. 여기 약간 작은 얼굴이 있고 뽀얀 분 바르고 있지요. 자, 은은한 핑크빛 다 감돌고 있습니다. 자, 화분은 요렇게 생겼고요. 이십칠 번 여기는 이 종에 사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요거는 아프리카 식물 아펜디쿨라텀이라고 합니다. 요런 거는 아마 키우시는 분들은 금방 아실 것 같습니다. 요게 가격이 꽤나 비싼 아이라고 합니다. 그리고 오소나 헤레이 요런 아이도 있고요. 요거 지난번에 뭐 요런 아이 한 개 삼만 얼마 해도 다 팔렸다고 합니다. 자, 그리고 화분은 요거 정수분 느낌이지요. 자, 이렇게 얼굴이 소녀 그림이 들어간 아주 예쁜 귀여운 분에 담아놨습니다. 화분 가격도 좀 있고 요건 아마 아시는 분은 바로찜 할 것 같은데요. 요거 가격 엄청 착하게 나온 겁니다. 그 다음 이십팔 번 취설송이고요. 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녹색 입장에 안쪽 입장들은 핫핑크로 색감 너무 예쁘게 다 나와 있지요. 화분은 꿈공방분에 담아져 있고요.
그 다음 이십구 번 슈가베이비고요. 만 원 나왔습니다. 자, 작은 얼굴들까지 하면 한 구두는 충분히 나오겠고요. 손톱 끝에 빨갛게 점 찍어주고, 자, 요거 뭐 화분값 되겠습니까? 예운에서 나온 휴식분입니다. 그 다음 삼십 번 트름소고요. 구천 원 나왔습니다. 뽀얀 분을 많이 바르고 있습니다. 자, 끝에는 살짝 핑크빛 감돌고요. 자, 요것도 휴식분에 담아져 있고요. 화분 상태가 전부 다 깨끗하고 좋습니다. 그 다음 삼십일 번 리톱스 모둠이고요. 삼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요거 두수가 엄청 많지요. 종류도 다양하고요. 자, 여기는 보면 꽤나 비싼 아이들도 포함되어 있습니다. 자, 녹빛 나는 아이들도 또 비싼 아이들이 좀 있고요. 자, 종류들이 다양하게 들어가 있지요. 얼마나 아주 뭐 짠짠하게 자랐는지 빈틈도 없고요. 아주 촘촘하게 종류가 아주 많습니다. 아마 비싼 거 알아보시는 분들은 요거 아주 착하게 계산된다는 거 아실 겁니다. 자, 화분은 예운분에 담아져 있고요. 그 다음 삼십이 번 리톱스 모둠이고요. 만 팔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여기도 두수는 여러 개로 되어 있습니다. 요거는 전체적으로 좀 비슷한 아이들끼리 이렇게 모여 있고요. 화분은 생경분에 담아져 있고요. 삼십삼 번 루티스 햄루비고요. 삼만 팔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여기 삼두 군생으로 되어 있고요. 자, 요거 색감 한번 보세요. 아주 색감이 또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. 얼굴도 큼직한 아이들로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요거는 화분이 핑크루비 화분입니다. 자, 화분이 또 금액이 있는 아이죠. 꽃이 예쁘게 들어간 아이고요. 그 다음 삼십사 번 노랑풍선이고요. 만 구천 원 나왔습니다. 요쪽 큰 얼굴이 있고 앞쪽에 조금 작은 아이까지 전체가 사두입니다. 가장자리에 빨간 라인이 다 들어가 있고요. 화분은 건의분에 담아져 있습니다. 삼십오 번 화이트팜이고요. 만 원 나왔습니다. 여기는 전체가 한 팔 두 정도는 되는 것 같습니다. 작은 잎장의 끝부분에 빨갛게 점 꼭꼭 찍어주지요. 자, 귀엽습니다. 화분은 꿈공방분. 자, 이렇게 직사각분에 담아져 있고요. 그 다음 삼십육 번 더스티로즈고요. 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. 삼두로 되어 있습니다. 색감 진하게 다 올려지고 있습니다. 가장자리 좀 더 밝은 붉은색이 들어갔고요. 자, 요거는 화분이 자야분이라서 화분 가격도 좀 있는 아이고요. 그 다음 삼십칠 번 천도화고요. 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. 삼두가 크기 비슷하면서 자, 잎장 통통하고 가장자리 빨간 라인이 살짝 보여지는 게 또 예쁩니다. 화분은 산토방분에 담아져 있고요. 그 다음 삼십팔 번 레드 환타지아고요. 만 원 나왔습니다. 와, 요것도 가격 너무 좋네요. 많이 묵은 아이입니다. 자, 요렇게 한번 보세요. 잎장 뒤쪽에 세로 줄무늬 진하게 그려주고 얼굴은 사두로 되어 있고요. 와, 요런 아이를 화분 포함 만 원에 내주셨네요.
그 다음 삼십구 번 희성이고요. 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이렇게 위에서 보시면 빨간 테두리가 다 그려져 있습니다. 또 꽃 피면 하얀 꽃이 하늘하늘 예쁜 아이고요. 요거는 또 화분이 덮화분입니다. 이렇게 연꽃이 그려져 있는 덮화분에 담아놓고 자, 만 오천 원 나왔고요. 그 다음 사십 번 에스피고요. 구천 원 나왔습니다. 요쪽 큰 얼굴이 있고 여기 약간 작은 얼굴, 더 작은 얼굴이 있습니다. 자, 은은하게 약간 보랏빛 풍기고요. 분도 바르고 있습니다. 화분이 꽃담분이고요. 뭐 화분값 채 될까 그렇지요. 그 다음 사십일 번 누다고요. 구천 원 나왔습니다. 이것도 제법 묵었습니다. 자, 잎장마다 젤리처럼 요렇게 색감을 보여주고 색감도 잘 들었고요. 거기다가 화분은 또 손홍기분에 담아져 있습니다. 그 다음 사십이 번 누다금이고요. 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전체 두수가 한 칠 두 정도로 나올 것 같네요. 금기 골고루 가지고 있고 손톱 끝에 빨간 점 살짝 찍어주고 있습니다. 자, 화분은 요렇게 생겼고요. 흑누리분 같지요. 사십삼 번 블랙 캐시미어고요. 만 삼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이쪽에는 큰 생얼이 들어가 있고요. 이쪽으로는 철화로 엮여가고 있습니다. 잎장은 검은빛이 강하게 색감 다 들어갔네요. 자, 이런 사각분에 담아져 있고요. 그 다음 사십사 번 세계도금이고요. 만 원 나왔습니다. 자, 요거는 약간 노란색과 녹빛이 어우러져 있고요. 자, 요렇게 색감이 여러 가지로 약간 황토빛 색감도 있고요. 자, 화분까지 다 포함해서 만 원입니다. 그 다음 사십오 번 습지하고요. 이만 팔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밑에 아이가 큼직하게 자리 잡고 있고 위에 또 하나 얼굴 달아주고 눈사람처럼 이렇게 생겨 있는 아이죠. 자, 화분은 예운분에 담아져 있고요. 그 다음 사십육 번 오백사고요. 만 원 나왔습니다. 요거는 키가 제법 살짝 올라간 요렇게 약간 뾰족한 요런 느낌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요것도 사각 화분에 담아놓고 화분 포함 만 원입니다. 그 다음 사십칠 번 파스텔 금이고요. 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여기는 전체가 한 칠 도 되겠네요. 파스텔은 가장자리로 이렇게 피멍 들듯이 물드는 것도 또 참 예쁘고요. 자, 화분은 또 이런 분이고요. 사십팔 번 지도단하고요. 만 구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이쪽에 큼직한 얼굴이 있고 옆에 또 자구도 하나 달았습니다. 자, 요거는 잎장에 자세히 한번 보시면 이렇게 지도를 그려주고 있지요. 등고선처럼 이렇게 까맣게 선을 그려주고 있습니다. 자, 화분은, 어, 우암도의 분이고요. 그 다음 사십구 번 녹두마녀고요. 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. 위쪽에 큰 얼굴 달아주고요. 아래쪽으로 자구 여러 개 있습니다. 자, 요것도 금기 골고루 가지고 있고, 그리고 요거는 또 화분이 노을분인데 화분값만 해도 이만 얼마씩 하지요. 자, 요거 만 오천 원 나왔고요. 그 다음 오십 번 연꽃이고요. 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. 위쪽에 큰 얼굴 달아주고 요것도 옆으로 보시면 자구들 여러 개 있습니다. 자, 잎장 끝에 빨갛게 점 꼭꼭 요렇게 다 찍어주고 있습니다. 자, 자구가 엄청 많네요. 그리고 화분은 또 예운분에 담아져 있고요.
그 다음 오십일 번 문스톤이고요. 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. 전체가 육 도로 되어 있고요. 목대 보시면 아주 묵은 느낌이 다 듭니다. 잎장은 동글동글하면서 분바르고 연한 보랏빛 살짝 감돌고 있습니다. 자, 화분 보시고요. 그 다음 오십이 번 원종복랑금이고요. 만 원 나왔습니다. 요거는 식물값만 계산했습니다. 자, 동글동글한 얼굴들이 이렇게 다 달려 있습니다. 자, 잎장 끝에는 약간 초코색 라인도 들어가 있고요. 자, 요거 같은 경우에 홍시분인데요. 여기 화분에 보시면 구울 때 살짝 터짐이 있습니다. 자, 홍시분은 또 가볍고 얇고 좋지요. 자, 그림까지 이렇게 예쁘게 다 들어가 있는 화분인데 화분값은 치지 않았습니다. 그 다음 오십삼 번 마소니아고요. 만 원 나왔습니다. 자, 이렇게 양쪽으로 잎장 크다랗게 딱 펼쳐져 있고요. 자, 요거 이제 꽃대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. 요건 또 꽃 향기가 아주 좋지요. 우암도 예본에 담아져 있고요. 그 다음 오십사 번 퀸즈 마리아 금이고요. 팔천 원 나왔습니다. 잎장이 오목하게 이렇게 동그랗게 오므려 있지요. 자, 세로 줄무늬 그려주면서 금줄도 다 들어가 있고요. 자, 이렇게 화분하고 같이 보시고요. 그 다음 오십오 번 루브로 로세우스고요. 만 육천 원 나왔습니다. 요거는 전체가 오 도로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한 몸 군생이, 자, 요런 아이인데 또 예운분에 담아져 있고요. 요런 아이를 만 육천 원에 내주셨네요. 그 다음 오십육 번 오베사고요. 만 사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동그랗게 이렇게 생겨 있습니다. 자, 위에는 이렇게 작은 꽃대가 나오려는지 뭐가 살짝 나오고 있고요. 자, 요것도 예운분에 담아져 있고요. 그 다음 오십칠 번 당인이고요. 만 원 나왔습니다. 자, 이렇게 길쭉한 잎장, 좀 동그란 요런 아이도 있고요. 색감은 너무 예쁘게 다 올라가 있고요. 자, 화분 모양 보시고요. 그 다음 오십팔 번 바닐라 비스고요. 만 삼천 원 나왔습니다. 전체가 한 오 두 되겠습니다. 자, 여기 잎장 끝에 핑크로 꼭꼭 요렇게 있고 핏줄 무늬도 들어가 있고요. 요거는 또 화분이 지다분이라서 화분값이 또 조금 있는 아이고요. 그 다음 오십구 번 이종에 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마리아 칼라스가 아주 빨갛게 색감 요렇게 잘 올려주고 있고요. 그리고 마우나 로즈가 들어가 있습니다. 요것도 생각보다 또 금액이 조금 있는 아이죠. 목대가 엄청 굵고 좋습니다. 도화분이고요. 요것도 공방분에 담아져 있고, 자, 요렇게 해서 두 개에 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. 육십 번 이종에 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여기는 블루엘프가 들어가 있고요. 자, 잎장 끝쪽으로 빨갛게 색감 든 거 보세요. 너무 예쁘게 들어가 있지요. 자, 그리고 화분은 요거 소이분에 담아져 있고요. 그리고 원종 복랑금이 들어가 있습니다. 잎장이 제법 많습니다. 녹금에 핑크빛 다 들어갔고요. 사각분이고요. 자, 두 개에 만 이천 원이면 요것도 너무 착하지요.
그 다음 육십일 번 이 종에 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. 제스타가 들어가 있고요. 자, 요것도 잎장에 색감 잘 올려주고 있는 편입니다. 목대 보시고요. 그 다음에 빅레드 철화가 들어가 있습니다. 아주 빨갛게 자, 핏줄 무늬도 들어가 있고요. 자, 요거는 화분이 공방분인데 화분 두 개 해서 화분값만 해도 만 오천 원 충분히 넘는 아이인데 한 개 가격 정도밖에 안 될 것 같네요. 자, 이렇게 착하게 내주셨고요. 그 다음 육십이 번, 자, 여기는 이 종에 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리톱스 요거 똑같은 아이 삼 두짜리가 들어가 있고요. 위에 무늬 한번 보시고요. 하얀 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리고 요거는 헤르메스가 또 이 두로 약간 봄 바르고 자주빛 색감 보여지고요. 자, 요렇게 두 개에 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육십삼 번 이 종에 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선샤인이 들어가 있고요. 요건 아주 맑은 느낌이면서 손톱 끝에 빨갛게 색감 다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아리엘이, 자, 요쪽으로는 생얼이 있고 뒤에는 철화 엮여가고 색감도 잘 들어갔고요. 자, 요렇게 두 개 만 이천 원입니다. 그 다음 육십사 번 이 종에 만 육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미아노비치금이 들어가 있고요. 요거 색감 파랗게 예쁘죠? 그리고 버클리가 있습니다. 버클리가 지금 꽃 피우려고 이렇게 꽃, 꽃을 좀 고개 내밀고 지금 꽃 피울 것 같습니다. 요건 또 꽃 향기가 좋고요. 자, 사각분에 있습니다. 요렇게 두 개. 요거는 또 여우분 같네요. 저, 요거 여우분은 한 개만 해도 또 금액이 좀 있습니다. 자, 요렇게 두 개에 만 육천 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육십오 번 이 종에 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. 아이시그린이 들어가 있고요. 뽀얀 분 바르고 있으면서 잎장에 또 살짝 색감도 올려주고요. 그 다음에 몰로 철화가 들어가 있습니다. 생얼과 철화가 섞여 있고요. 자, 잎장 끝쪽으로 색감이 다 들어갔지요. 자, 타워 모양 화분이고요. 이렇게 두 개 만 이천 원입니다. 그 다음 육십육 번 달샤벳이고요. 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. 요쪽 큰 얼굴이 있고요. 여기가 약간 작은 얼굴이 있고요. 요것도 붉게 색감 잘 올라갔고 손톱까지 색감 진합니다. 화분은 도인도분에 담아져 있고요. 그 다음 육십칠 번 모닐리폼이고요. 만 원 나왔습니다. 자, 이렇게 목대 쭉 올라가고 위에는 이렇게 잎장을 또 보여주는 좀 특이한 아이죠. 자, 요거는 또 손홍기분에 담아져 있습니다. 그 다음 육십팔 번 이 종에 만 구천 원 나왔습니다. 라체날리아 푸실라라는 아이가 있고요. 자, 이렇게 잎장이 양쪽으로 이렇게 있고 위에 까만 점을 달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알부카 콩코르디아나가 들어가 있고요. 꼬불꼬불 이렇게 잎장이 파마한 듯 하지요. 자, 이렇게 해서 두 개에 만 구천 원 나왔습니다. 요런 거는 금액이 또 좀 있다고 합니다. 그 다음 육십구 번 기청금이고요. 팔천 원 나왔습니다. 삼 두로 되어 있고요. 자, 이렇게 금기 골고루 가지고 있고 디아이는 조금 더 높이 쌓아졌습니다. 자, 화분 보시고요. 그 다음 칠십 번 아이시 그린이고요. 팔천 원 나왔습니다. 전체가 오 도로 되어 있고요. 자, 요것도 은은하게 핑크빛 조금은 가지고 있습니다. 자, 이런 빨간 화분에 담아져 있고요.
칠십일 번 핑크 여월이고요. 사만 삼천 원 나왔습니다. 위쪽에 큰 얼굴 달아주고 옆으로 자구들 한번 보세요. 이렇게 많습니다. 자, 핑크빛도 다 잘 들어가고 이쪽이 또 두수가 더 많은 것 같네요. 자, 요렇게 빼곡히 얼굴 달아주면서 핑크빛까지도 다 예쁩니다. 자, 요거는 화분을 옆에 요렇게 딱 잘라내고 화산석 받쳐놓고 요렇게 또 꾸며놨네요. 자, 요거는 식물값만 해도 이 가격 뭐 충분히 나올 것 같습니다. 자, 그런데 화분 포함 사만 삼천 원 나왔습니다. 오늘 준비된 아이는 여기까지고요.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